네, 여러분, 이번엔 부당이득 파트2 업데이트 무기편이죠. 이번에 나온 이 너클 더스터와 이 권총에 나온 이 마스크맨 피스톨, 이게 너클, 이게 마스크맨 피스톨은 그냥 이 여기 shotgun에서 musket 있죠?
너클은 1인칭으로.
이 musket이 이것도 한 발인데, 이게 이것도 한 발하고 장전인데, 여기 새로 나온 권총도
나무 서버.
한 발, 딱 한 발이죠, 이것도. 근데 이거 데미지 센데?
소음기가 안 되나?
소음기가 없어, 이건.
아, 그런가요?
여기 이 친구 떨고 있는데요. 한번 때려볼까요?
근데 멀리서 잘 맞히더라고.
아, 명준이 형은 좋아 보이죠? 한번 데미지 비교를 하자면요. 일단 제가 너클로 일단 먼저 죽이겠습니다. 만땅이지?
어.
자, 일단 레벨 212에요. 일단 그리고 최대 체력은 100이고요. 일단 너클로 한번 때려보겠습니다. 일단 한 대, 한 대, 그리고 두 대, 네, 너클 두 대.
무빙, 아, 이 무빙이 안 된다? 꽝, 두댕.